안녕하세요. 아직 행복하지 않은 당신에게 어, 매일매일 행복 연구 중인 오은채입니다. 오늘은 어, 행복에 관한 책을 또 가지고 와봤습니다. 음, 제목은 오늘이라는 날을 살자. 행복한 삶, 긍정의 삶을 살게 하는 멘토, 오리슨 에스 마든이 지으신 책이랍니다. 이 책을 한번 오늘 같이 읽어볼까 합니다. 어, 항상 저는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눈 감을까를 생각하는데요. 음, 그 부분을 생각을 하면서 한번 이 책을 같이 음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 볼게요. 머리말. 이 책에서 오리슨 에스 마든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현대인들에게 삶의 방식에 대한 의문을 던지며 인간은 누구나 마음먹기에 따라 행복해질 수 있다고 역설하고 있다. 마든은 십구 세기 미국에서 탄생한 종교운동, 신사상의 선구자로서 진취적인 마음으로 자신의 운명을 개척하자는 이념을 전 세계에 널리 전파한 인물이다. 때문에 이 책에서도 자연스럽게 신사상 운동가들의 말들이 많이 이용했다. 그리고 이 책의 가장 큰 매력은 단순히 사업적 성공뿐만이 아니라 가정생활과 여유를 포함해서 삶 전체를 성공으로 이끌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 폭넓게 다루고 있다. 우리는 지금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는 만족하지 못하며 언제나 자신이 가지고 있지 않은 것을 추구하고 있다. 하지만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뭔지는 깨닫지 못하고 있다. 링컨은 말했다. 인간은 자신이 행복해지겠다고 결심한 만큼 행복해진다. 라고. 행복을 좇는 사람들. 우리는 행복하기 위해 태어났다. 사람은 누구나 행복해지고 싶다는 강한 의지에 의해 움직인다. 갓난아기조차 즐거운 놀이와 기쁜 일, 재미있는 일이 계속되면 좋겠다고 마음속으로 바라고 있다.
세상 사람들에게 가장 바라는 것을 세 개 들어보라고 하면 대부분은 건강과 돈, 행복을 원한다고 대답할 것이다. 하지만 그 중에서 가장 바라는 것이 뭐냐고 물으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틀림없이 행복해지고 싶다고 말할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정한 행복을 찾는 사람은 아주 적다. 그것은 오로지 우리의 방법이 잘못돼 있기 때문이다. 마치 건초더미에서 바늘을 찾는 것과 마찬가지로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디를 어떻게 찾아야 하는지조차 모르고 있다. 따라서 행복을 쫓는 것은 우리들의 습성이 돼버렸다. 하지만 행복을 쫓는다고 찾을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사냥감을 쫓는 사냥꾼처럼 찾아 헤맨다고 해서 손에 넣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세상 끝까지 쫓는다고 해도 손에 넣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 행복은 무엇을 먹는지, 어떤 옷을 입는지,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와는 전혀 관계가 없다. 흥분되거나 언제나 즐겁거나 유쾌한 시간을 보내는 것이 행복은 아니다. 그런데 어찌된 영문인지 수많은 사람들이 행복을 찾는 것은 노다지를 발견하는 것과 같은 것이라고 생각하며 행복을 찾는 것을 모두 운에 달렸다고 생각하는 것 같다. 주변을 둘러보면 남이 가지고 있는 것을 얻을 수만 있다면 자신은 더욱 행복해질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다. 하지만 아무리 많은 부를 축적했다고 하더라도 그것만으로 행복해지지는 않는다. 자신을 행복하게 해주는 것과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달콤한 유혹만을 추구하고 있는 사람은 결국 낙담하고 말 것이다. 그리고 이미 때가 늦은 다음에야 욕구를 충족시키려 하면 할수록 마음의 갈증은 더욱 커진다는 사실. 욕망은 지칠 줄 모르고 채우면 채울수록 더 많은 것을 요구한다. 이 사실을 깨닫게 될 것이다.
제 아무리 여기저기 찾아 헤매어도 결국 행복은 자기 자신 속에서 찾을 수밖에 없다. 당신의 가슴 속이 아니면 그 어디에도 행복이란 있을 수 없다. 성경에도 적혀 있듯이 천국, 즉 행복의 나라, 우리 마음속에 있다. 하지만 어느 시대, 어느 시대에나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마음 이외의 장소에서 행복의 나라를 찾아 헤매고 있다. 진정한 행복이란 타인에게 도움이 되고 사회에서 자신의 역할을 다하고 사람을 도우며 자신의 노력으로 세상을 더욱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듦으로써 얻을 수 있는 것이다. 진정한 행복을 얻고자 한다면 멀리 다른 곳에서 찾지 말고 우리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자. 요컨대 우리가 마음속 깊이 바라고 있는 것은 아주 단순하고 특출나지도 않고 화려하지도 않은 것이다. 예를 들어 아름다운 석양과 우정, 여유로운 산책, 꽃, 달빛, 작은 친절, 상냥한 말투, 작은 배려, 가벼운 격려, 애정 등 이것을 깨닫게 된다면 진정한 행복이 보일 것이고 이 밖에 다른 것을 찾는다 할지라도 행복은 찾을 수 없을 것이다. 어느 책에라도 그렇듯 항상 행복은 자기 안에 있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 이렇게 나와요. 오늘부터 당장 할 수 있는 일. 멀리 있는 행복을 쫓는 것을 그만두고 자신의 주변을 돌아보자. 행복은 자신의 마음속에서밖에 찾을 수 없다. 당신이 인생이 바라던 만큼 행복하지 않더라도 행복은 어디 멀리 숨어 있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당신 마음속 어딘가 보이지 않는 곳에 잠들어 있는 것이다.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무엇 때문에 행복하지 않게 됐는지를 생각하자. 어, 조금 추상적이긴 한데, 어, 행복은 자신 안에 있다고 하니까. 그리고 사람마다 행복의 기준이 다 다르기 때문에 한번 어떤 게 행복한지를, 내가 무엇을 할 때 행복한지 생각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시고요. 또 이런, 이, 또 이런 내용도 나오네요. 데이트나 모임에 어울리는 옷을 열심히 찾는다고 해서 진정한 행복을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행복이란 지금 가지고 있지 않은 무언가를 손에 넣는 것이라 여기고 무엇 무엇만 있다면 행복할 텐데 라고 한탄한다. 하지만 자신이 불행하다고 생각함으로써 얼마나 많은 행복을 잃고 있는지 생각해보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괴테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오늘만큼 가치 있는 것은 없다. 오늘, 지금 이라는 시간을 잘 보내는 것만으로도, 현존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의 출발을 디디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어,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